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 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찬송가 육십일 장, 시편 찬송가 육십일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육십일 장 시편 이십칠 편 칠 절로 십사 절의 말씀으로 지어진 시편 찬송입니다. 육십일 장입니다. 여호와여 들으시고 응답해 주소서. 내가 부르짖을 때에 긍휼 베푸소서. 주 얼굴을 찾으라고 말씀하신 주여, 내 마음이 주님 얼굴 사모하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얼굴 숨기지 마소서. 여호와는 나의 도움 구원의 하나님. 세상에서 내 부모는 날 떠날지라도 주님 날 영접하시고 떠나지 않겠네. 여호와여 주의 길로 날 가르치소서.
원수 나를 훼방해도 인도해 주소서. 내가 사는 이 땅에서 강하고 담대히 여호와를 바랄지라. 은혜의 하나님. 아멘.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가서 그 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 사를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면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아, 여러분, 우리가 앞서 성막의 모습, 아, 성막의 모양, 그리고 성막의 기구들을 살펴보아 지금까지 보아왔습니다. 여러분, 단 하나의 문이 있었습니다. 단 하나의 문, 성막 뜰로 들어가는 단 하나의 문. 자, 그 단 하나의 문을 통해서 성막의 뜰로 들어온 제사장이나 또 제물을 드리는 자가 맨 먼저 만나게 되는 곳은 바로 번제단입니다. 피가 흘려지는 곳, 바로 번제단입니다. 자, 단 하나의 문, 단 하나뿐인 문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오직 유일한 구원의 문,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오직 유일한 한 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우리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번제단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영원한 효력이 있는 단번의 제물로 피 흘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 그것이 바로 번제단이었습니다. 자, 이제 이 번제단을 지난 제사장이 그 다음으로 맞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물두멍인 것입니다. 자, 이 물두멍은 놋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항상 깨끗한 물을 담아 놓았습니다. 물을 담아 놓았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큰 대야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 물두멍을 만들어 놓고 또 그것에 제사장들이 손발을 씻도록 하셨을까? 왜 물두멍을 만드셨고 만들라고 명령하셨고 거기에 제사장들의 손발을 씻도록 하셨을까? 여러분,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자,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성막들에 있는 기구의 순서를 생각해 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단 하나의 문을 통해서 들어온 사람이 처음 만나게 되는 것, 번제단이었습니다. 이 번제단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번제단은 인간이 구원에 이르기 위한 출발 장소가 되는 겁니다. 출발, 구원에 이르는 길의 출발, 바로 번제단이었습니다. 자, 이곳에서 죄를 위해서 번제가 드려지고 그 피에 의해서 구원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성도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속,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자, 그리고 번제단 다음으로 그러한 번제단, 구원의 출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받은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는 그 번제단을 지나 바로 다음에 만나는 것이 바로 물두멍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이 순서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구속함을 받은 후에도 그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지속적으로 죄로부터 정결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번제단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제물로 드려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았지만 그 구속함을 받은 백성들은 지속적으로 죄에서 정결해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물두멍에는 무엇이 담겨져 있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물, 말 그대로 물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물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이 물두멍의 물로 제사장들이 손과 발, 손발을 씻었듯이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정결한 삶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겁니까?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또 주의 말씀에 의하여서 자기의 죄를 깨닫고 죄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또 죄의 씻김을 받고 그렇게 정결한 삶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 땅의 삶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해졌으니, 내가 일러준 말, 주의 말씀으로 이미 깨끗해졌다. 그리고 십칠 장 십칠 절에 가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말씀하시기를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진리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가 에베소서 육, 오 장 이십육 절에서 교회에 대하여 말씀하는 가운데 이렇게 말을 합니다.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신다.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물은 정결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씻어 정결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우리는 씻는 물이 상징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거듭났을 뿐만 아니라 말씀을 지속적으로 의지하는 가운데 우리의 죄를 깨닫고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또 깨끗하게 되는 이 정결함을 계속 이루어 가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물두멍이 우리들이 주시는 가르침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제사장들이 왜 매일매일 그리고 때마다 이 물두멍에서 씻어야 했을까요? 자, 여러분, 이미 우리 신자들이 번제단에서 드려진 희생제물의 그 피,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았던 것처럼 신자들도 그랬습니다. 자, 제사장들은 제사장의 직임을 받을 때 임직식에서 전에도 설명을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렸지만 임직을 하면서 씻었습니다. 정결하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제사장들은 매일매일 그리고 때마다 물두멍에서 씻어야 했을까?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하라고 하셨는가? 여러분, 성막을 떠올려 보십시오. 성막 울타리 밖은 당연히 광야입니다. 흙, 먼지가 날리는 광야입니다. 자, 그런데 성막 울타리 안, 성막뜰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광야의 흙 먼지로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성막 뜰에 무슨 장판이 깔렸겠습니까? 무슨 마루 시공이 되었었겠습니까? 똑같은 광야의 흙 먼지 바닥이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제사장들의 그 발이 언제나 땅에 닿아 있었고, 그래서 그 발이 늘 더러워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땅에 접촉해 있어서 늘 더러워진 그 발을, 그리고 그 손을 날마다 때마다 물두멍의 물로 깨끗하게 씻는 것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구원을 받고 의롭다함을 받은 신자들, 우리들도 외적이고 또 내적인 많은 더러움 가운데 노출되어 있습니다. 온갖 내적이고 외적인 더러움에 노출되어 있는 것이 우리의 형편 상황입니다. 자, 먼저는 어떻습니까? 외적으로 매일같이 더러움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일상생활에서 또 사회생활에서 불경건하고 부정직하고 또 하나님을 모르는, 말씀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 그런 사람들 속에서 그들과 함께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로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의 눈과 귀가 더러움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게 외적인 우리의 형편입니다. 자, 내적인 형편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남아있는 우리의 부패한 본성, 그리고 여전히 살아있는 옛사람, 이 육신의 더러움에 우리는 늘 노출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처한 상황이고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자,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신자들 가운데 이러한 더러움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있을까요? 만약 아, 나는 그런 더러움에서 또 그런 죄에서 나는 자유합니다, 나는 깨끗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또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요한일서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스스로 기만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속에 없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해, 증명하는 것밖에는 되지 않는 겁니다. 자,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다 겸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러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계속 깨끗하게 되는, 깨끗하게 씻기는, 정결할 수 있는, 정결을 유지할 수 있는 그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앞서 요한일서 팔 절을 읽었다면 바로 다음 절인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이 길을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 신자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허물과 죄를 씻음 받은 자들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그 뿌림, 피뿌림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거듭날 때 깨끗하게 씻긴 것입니다. 거듭날 때 깨끗하게 씻긴 것, 씻긴 것, 여러분 이거는 단회적인 사건입니다. 반복되지 않습니다. 단회적인 사건입니다. 디도서 삼 장 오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다. 여러분, 우리는 거듭날 때 깨끗하게 씻긴 겁니다. 단회적 사건. 그러나 이렇게 씻긴 신자들도 육신의 장막을 입고 이 땅에 발을 디디며 사는 동안 그렇게 더러워진 손과 발을 지속적으로 깨끗하게 씻음으로 말미암아 정결하게 되고 정결을 유지하는 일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죠? 그때 베드로가 아이 손, 발, 손발, 발뿐이 아니라 온 몸을 좀 씻어주세요, 이렇게 예수님께 요청을 드렸죠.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 절 말씀에 이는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왜 그렇습니까? 온몸이 깨끗하니라. 이미 목욕한 자, 온몸이 깨끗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정결하게 씻어야 하는 그런 내적이고 외적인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마다 날마다 물두멍으로 나아가 그 물이 상징하는 예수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정결하게 되는, 그리고 정결을 유지하는 그 일이 우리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얼마나 자주 또 얼마나 많이 이 깨끗하게 되는 일을 해야 될까요? 이 정결을 유지하기 위한 그 죄 고백, 우리의 죄를 씻어내는 것, 얼마나 자주 해야 되는 걸까요? 자, 여러분, 물두멍의, 물두멍의 규격, 물두멍의 치수가 우리들에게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물두멍은 성전의 여러 기구들 가운데 유일하게 규격이 없습니다. 수치가 없습니다. 얼마나 해라, 한 규빗, 두 규빗 없습니다. 유일하게 규격이 없는 기구, 그것이 바로 물두멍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앞서 봤듯이 성막들의 울타리, 또 향단, 진설병단, 뭐 여러 진설병상 등등 모든 것에 아주 상세하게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셨습니다. 자, 그러나 깨끗이 씻는 이 물두멍에 대해서는 규격에 대한 명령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께서 왜 유일하게 이 물두멍에는 규격을 주지 않으셨을까? 여러분, 이 물두멍은 제사장이 더러워질 때마다 깨끗하게 씻기 위해서 항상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 무슨 말씀입니까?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씻어야 할 필요가 있을 때마다 몇 번이라도 사용해야 했던 것, 이것이 물두멍입니다. 다시 말해서 무제한적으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곧 하나님께서 무제한적으로 씻어주신다는 겁니다. 물두멍으로 무제한적으로 씻었다면 그 속에는 약속이 담겨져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한이 없다. 무제한적으로 씻어주신다, 용서해 주신다. 여러분, 이것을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몇 번이나 용서해 줄까요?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주라. 뭡니까? 곱해야 됩니까? 무제한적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각자에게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막 안에, 성막 안에 있는 제사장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자들을 상징하는, 신자를 모형하는 겁니다. 신자들의 모형입니다. 성막 안에 있는 제사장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자들의 모형입니다. 그와 같이 제사장들이 매일매일 물두멍에서 그 손과 발을 깨끗이 씻어야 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해야 한다라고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 자녀들이 정결하게 그리고 거룩하게 그리고 경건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요구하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자들에게 일어난 그 중생의 씻음은 단번에 영원이 된 것입니다. 영원한 효력이 있는 단번의 사건입니다. 자, 그러나 우리의 중생 거듭남이 그렇다 할지라도 제사장들이 성소로 들어가기 위해서 또 그곳에서 주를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그렇게 씻어야 했던 것처럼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매일 나아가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손과 발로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 물두멍에 물로 씻는 그 일을 지속적으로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모든 더러움으로부터 정결을 유지하는 이 일을 끊임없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에, 이 일에서 제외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를 씻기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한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얼마나 자주 물두멍에서 자신을 씻고 있으십니까? 그리고 얼마나 정결을 유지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까? 잠언 이십팔 장 십팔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여러분, 물동에서 씻는 이 일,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자기의 죄를 고백하여 씻김을 받는 정결을 유지하게 되는 이 일을 그치게 되면 우리는 또 우리에게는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기쁨과 만족과 위로와 평안도 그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물두멍으로 나아가 주의 긍휼하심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충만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과정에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속을 받았고 홍해에서 하나님의 구속받은 백성이라고 고백을 했는데 오늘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물두멍에서 씻으라고 말씀합니다. 손과 발을 씻으라고. 하나님, 성막 안에 있는 제사장은 바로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나라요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우리 신자들의 모형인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대대로 우리가 행해야 할 그 일인, 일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 제사장들이 광야의 그 흙먼지 속에서 손과 발이 더럽혀져 성소로 들어가 주를 섬길 때마다 또 그 일을 씻는 일을 필요로 할 때마다 무제한적으로 그 물두멍에 담겨진 물을 통해서 씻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공중권세 잡은 자 그리고 그를 따르는 사탄의 마귀의 수하로서 죄의 종노릇하는 많은 사람들과 어울려서 살아가는 우리들, 그래서 외적으로 더럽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그리고 내적으로 여전히 연약함 때문에 더럽혀질 수 없는 이런 형편 속에 있는 우리들, 마땅히 주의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날마다 그 정결함을 유지해야 될 그 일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씻으라고 말씀하시는 그 규례 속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져 있는데 무제한적으로 용서하시는, 씻기시는, 불의에서 깨끗게 하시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한이 없이, 한이 없는 그 은혜가 약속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그리고 때마다 날마다 그리고 그래야 할 필요가 있을 때마다 우리의 평생 가운데 긍휼하심을 입고 때를 따를, 아, 때를 따라 돕는 그 은혜를 입기 위하여 그 물두멍으로 나아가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의 죄악을 고백하고 우리의 죄가 씻김을 받아서 다시 정결함이 유지가 되는 이 일을 쉬지 아니하도록, 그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성령으로 또 말씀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늘 정결하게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우리 그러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 놀라운 약속의 말씀, 은혜의 말씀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 경험되어지기 위해서 이 말씀을 붙들고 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씻기시고 그 죄에서 자유케 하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 복음 속에 담겨진 그 은혜를 맛보아 경험하는 복된 우리 모든 은가람개혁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의탁드렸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